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직거래와 동일 아파트 중복을 제외하고 국민 평형인 30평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경기도 의왕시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10곳입니다. 10위는 포일동 호수마을 위브 1단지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9년으로 8개동 최고 21층, 용적률 277%, 건폐율 22%, 주차는 세대당 1.26대인 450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0억 5천만원에서 3억 5,200만원 하락한 매매가 6억 9,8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7월 4억 2,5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7억 원입니다. 9위는 포일동 인덕원 숲속마을 4단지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1년으로 9개동 최고 15층, 용적률 164%, 건폐율 18%, 주차는 세대당 1.17대인 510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2억 6천만원에서 4억 원 하락한 매매가 8억 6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12월 5억 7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9억 5천만원입니다. 8위는 내손동 이 편한 세상 인덕원 더 퍼스트 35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2년으로 32개동 최고 25층, 용적률 246%, 건폐율 16%, 주차는 세대당 1.56대인 2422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2억 5천만원에서 4억 원 하락한 매매가 8억 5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7년 5월 4억 4,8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8억 2천만원입니다. 7위는 삼동 의왕역 푸르지오 라포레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9년으로 12개동 최고 24층, 용적률 196%, 건폐율 14%, 주차는 세대당 1.2대인 1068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0억 5천만원에서 4억 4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6억 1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20년 1월 3억 7,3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5천만원입니다. 6위는 포일동 인덕원 숲속마을 3단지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1년으로 7개동 최고 15층, 용적률 150%, 건폐율 18%, 주차는 세대당 1.17대인 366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3억 원에서 4억 4,800만원 하락한 매매가 8억 5,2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9월 4억 7,200만원이었습니다.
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8억 원입니다. 5위는 학의동 의왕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2단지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9년으로 11개동 최고 16층, 용적률 153%, 건폐율 23%, 주차는 세대당 1.29대인 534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1억 7천만원에서 4억 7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7억 원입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9년 5월 5억 8,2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7억 5천만원입니다. 4위는 내손동 인덕원 센트럴자이 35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9년으로 38개동 최고 25층, 용적률 247%, 건폐율 16%, 주차는 세대당 1.37대인 2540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3억 원에서 4억 7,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8억 2,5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7년 3월 4억 9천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8억 5천만원입니다. 3위는 학의동 의왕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5단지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9년으로 10개동 최고 16층, 용적률 124%, 건폐율 13%, 주차는 세대당 1.23대인 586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2억 5천만원에서 5억 1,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7억 3,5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9년 7월 6억 2,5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8억 2천만원입니다. 2위는 학의동 의왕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9년으로 18개동 최고 16층, 용적률 150%, 건폐율 17%, 주차는 세대당 1.25대인 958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2억 8,500만원에서 5억 5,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7억 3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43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23년 3월 7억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7억 3천만 원입니다. 1위는 포일동 인덕원 푸르지오엘센트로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9년으로 12개동 최고 43층, 용적률 284%, 건폐율 15%, 주차는 세대당 1.27대인 1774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6억 3천만 원에서 5억 8천만 원 하락한 매매가 10억 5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7년 6월 5억 3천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0억 8천만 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